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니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 19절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 복된 성도들 주의 전으로 인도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한 주일 아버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넘치는 아버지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한 영혼 한 영혼 만나 주셔서 저들의 삶이 주님을 인하여 날마다 기쁨이 넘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의 은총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시간에 말씀을 선포할 때도 주의 말씀이 잘 들려져 말씀 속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이신숙 권사님 감사의 물을 드립니다. 찬양과 감사가 항상 떠나지 않는 하루하루 되게 하심 감사합니다. 감사의 드렸습니다. 수술 중에도 함께 하셔서 감사하고 언제까지 동행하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조영순 집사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우리 변재봉 권사님, 배순옥 권사님, 변승미 청년 감사함을 드립니다. 최영석 유병아 1,000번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이들의 소원과 간구 또 1,000번째 주님 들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나머지 모든 삶을 주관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 자녀들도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동일한 은혜로 축복해 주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우리 주님께서 이 베드로를 이제 쓰실 때 가장 이 베드로가 회복한 것은 사랑의 회복입니다. 저분들이 무슨 사명을 감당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명을 회복해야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해도 탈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으로부터 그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지 못하고 내 자의적으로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꼭 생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으로부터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복을 주시는데 오늘 이 새벽에는 사람을 주시는 그런 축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가 좋은 친구를 얻는가? 그것은 우리가 얘기할 것도 없이 남을 배려하는 사람이 좋은 친구를 만나게 되지요. 그래서 나만 알아달라, 안아달라, 또 섬겨달라, 나만 생각해달라, 이런 달라맨, 이런 사람에게는 좋은 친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남을 위해서 내게 있는 것을 주고 또 베풀고 알아주고 섬기고 생각해주고 남을 위해주고 높여주는 이런 사람에게는 많은 사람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달라라는 그런 말보다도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게 되면 많은 친구를 얻게 됩니다. 그 친구들이 나중에 내가 위기의 순간에도 전화를 하거나 내가 부탁을 할 때 그 친구들을 외면하지 않고 내가 어떤 큰 도움을, 어려울 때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지요. 자린고비의 삶을 살게 되면 재산은 생길 수 있습니다만은 다른 사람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나눌 줄도 알아야 많은 친구가 내 옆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누는 삶만큼 소중한 삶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에요. 사명을 따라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좋은 친구를 붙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좋은 친구를 얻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혼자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내가 이렇게 베풀어 주게 되면 좋은 친구를 얻게 되는데, 오늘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사명을 잘 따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덤으로 좋은 친구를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저들이 좋은 친구가 많으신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사명을 따라 살게 되면 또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뭔가 하면 물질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인권도 주시고 사람의 인권도 주시고, 우리가 사명을 잘 따라 살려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나아가게 되면 또 물권도 주셔서 전들이 무슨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께서 다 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참 많이 했습니다. 사명을 따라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뿐만 아니라 물질도 주시는데, 물질을 추구하면서 살게 되면 오히려 물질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을 추구하면서 살게 되면 그런 사람도 이렇게 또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명을 따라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그 사명을 잘 깨닫고 사명을 따르게 되게 되면 물질도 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의 사명에 힘쓰게 되면 물질도 많이 주십니다.
우리 교회는 너무너무 감사하게 정말 우리 교회가 어르신들도 잘 섬기고 또 장학금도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또 작은 교회도 이렇게 돕고 또 참 이번에 김장을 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 교회가 이제 그냥 우리 교회에서의 김장만 여기서 그칠 것이 아니라 독거노인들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분들에게 조금 더 풍성하게 김장을 조금 더 해서 정말 우리 교인들만 우리 교회만 먹는 것이 아니라 조금 어려운 분들 한 포기라도 아니면 반 포기라도 나눴으면 좋겠다. 그래서 모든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이 모여서 함께 축제적으로 그렇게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교에 힘쓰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물질도 더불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선교에 힘쓴 그런 나라든지 개인이든지 이렇게 선교에 힘쓰게 되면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해주세요. 물질적으로도 많은 복을 주시게 되는데, 예를 들면 로마나 스페인이나 영국이나 네덜란드나 이렇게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나라를 보게 되면 선교에 힘쓴 나라들이에요. 그리고 선교에 힘쓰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마치 우물에서 물을 보면 그 우물이 금방 다 마를 것 같지만 끝없이 더 좋은 샘물을 풍성하게 더 맑은 물을 주듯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교하는 그런 개인이든지 나라든지 또는 교회든지 더 풍성하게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물질도 하나님께 준다는 걸 꼭 기억하셔서 선교에 힘쓰는 저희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사명을 주시는 이유는 뭔가 하면 좋은 성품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우리가 5가지의 복이 있는데 장수의 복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부를 축적하는 부의 축복도 있고, 또 권세의 축복도 있습니다. 또 건강의 축복도 있고 지식의 축복, 이렇게 5가지를 5대 복이라고 하는데, 그러나 진짜 복은 뭔가 하면 저들이 정의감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이렇게 정신적인 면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정신이 건강하지 아니하면 오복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복이 있으면 좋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게 정신적인 자세인데, 그 정신적인 자세는 어디서 나오냐? 좋은 성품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명을 주시고 저들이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들에게 좋은 성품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사명이 있게 되면 정신적으로 저들이 건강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런 사명을 감당한다. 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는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되고 매사에 자신감이 생기고 매사에 적극적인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이 고난이 있어도 때로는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마음이 있게 되면 그 고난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이 거룩한 마음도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명을 받는 그런 존재는 그런 고난조차도 다 하나님의 섭리에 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또 어떻게 인도하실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명을 믿는 그런 굳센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좋은 성품을 주셔서 점들이 어떤 사명을 잘 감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이렇게 좋은 성품을 주셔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과 좋은 많은 물질과 또 좋은 성품을 주신 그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는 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